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돼지띠 59년생 45년생 분들의 운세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너무 잘 아시고 너무 내 고집이 센 것이 문제로다 하시네요. 과유 불급이로구나. 알아서 타리니 이를 어찌할꼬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인덕이 있으니 나를 돕는 자도 있구나. 그들과 내가 가슴에 안고 같이 일을 하면 복록을 누리리라 하시는 그런 좋은 말씀이에요. 첫 번째로 66세 기해생 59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가뭄이 해결이 되고 곡식을 가져다주는 뜻깊은 사람을 만나는 좋은 시기에 세상을 노래한다 하세요. 일에 있어서도 새로운 발상이 일어나고 그것이 크게 이루어져 세상에 알려지는 뜻깊은 시기로구나. 사업가 자영업자도 이와 같으며 이런 날이 어찌 있나 하는 생각도 들 것이며 뜻하지 않는 계약이나 제휴, 거래처 등이 늘어나 분주하게 사람들이 몰 것이다. 사람이 또한 사람을 끌어들이고 그 사람이 돈을 끌어들이고 돈이 또 돈을 끌어들이는 아주 최적의 운이다. 이때는 품행과 언행을 중요시하셔라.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하시면 물레방아 돌듯 일거리나 금전이 계속 들어오고 계속 돌아간다. 아주 재밌는 그런 좋은 운이로구나 하시는 얘기죠. 직장인도 일이 순조롭고 조화를 이룰 때로다 하시니까 일의 인정을 받고 내 외부에서 내 명예운이 일어난다. 강연이나 초빙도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시기로다 하세요. 여러 곳에서 기회도 들어오고 걸림이 없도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상하리만큼 잘 풀려간다 하시는 얘기예요. 노래가 절로 나오고 내 어깨와 목에 힘이 들어가는구나. 만사 내가 모여 힘이 생기니 무시할 자도 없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 없다. 내가 그럴 때는 자만만 하지 마시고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이듯이 겸손하시면 횡재수도 또 일어나고 여러 사람이 나를 좋게 봐서 행운도 들어온다 하세요. 문서의 운도 강하게 들어오니 부동산 막힘도 풀리고 팔릴 수 있는 그런 형국이에요. 투자나 재테크에서도 이익이 일어나는 시기로다. 금전도 들어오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나가는 것도 내가 잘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새는 금전을 막고 쌓이는 그 금전의 창고를 봐라 한번 그런 얘기도 하시네요. 요행만 바라시거나 욕심을 일으키시면 금전이 빠지고 내가 오른팔 왼팔을 다 잃어버린다. 건강도 집안도 불운이 겹치리라 하시니까요. 또 이렇게 좋은 운에 이 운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일을 하시면서 우라가 치밀고 복을 못 받는다는 한탄도 하실 것이며 안 된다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될 수 있구나. 차분한 마음으로 성심을 다하셔서 한 가지를 자꾸 풀기 시작하면 그 운이 다시 돌아온다 하시는 얘기니까 꼭 그렇게 해보시기 바래요. 다음은 78세 정해생 47년생이시네요. 이분들은 장대비에 우산을 들어주는 사람이 있구나. 잠시 피하는 마음을 내 욕심을 채우지 말아라. 피할 때는 오는 비에는 피하시고 잠시 피할 줄도 아는 슬기로운 자가 되라. 지금은 나 자리를 지키고 내 재산과 흉을 막을 때이니라 하시니까 사업과 자영업자도 이와 같으니 내실을 기하시고 내부를 다지며 뛰어갈 때 내가 필 수 있는 힘을 축적해라. 자칫 움직이면 금전 손실만 일어난다 하시니까 잘못하시면 사람이 모이질 않고 줄어들거나 다니질 않으니 애타는 가슴만 남는다 하세요. 안에서 준비하고 내가 뛸 때를 기다려라 하시니까 직장인은 업무량이 늘어나고 벅찬 일만 자꾸 들어온다. 답답함이 쌓이고 몸이 아프고 스트레스를 받는구나 하세요. 일이 풀리지 않고 실수를 내가 그 속에서 하는구나. 모든 사람들 중에 나보다 더 아는 것들을 아는 체를 하면은 내가 그거를 뭐라고 하면 안 돼. 이 시기에는 내가 모르는 척도 좀 해주고 그 속에 내가 뭐라고 하면 사람이 떠납니다. 이 시기에는. 그러면 인덕을 잃어요. 아셨죠? 무슨 얘기인지. 너그럽게 넘기시고 대인배 기상을 읊으셔라 하니까요. 후덕함에 내 후덕함에 길성이 다시 비친다 하시니까 문서운도 답답함이라 부동산 투자, 이직 등은 뒤로 미루시고 비바람이 잔잔할 때를 기다리는 자, 내가 최고의 덕목을 가진 자다 하세요. 섣불리 움직이면 내 것이 모조리 비바람에 날아갈 수도 있다 하시니까 집안을 이때는 배려하고 집안도 단속을 좀 해라. 내가 잘 풀릴 때 술술 나간다 그래야지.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게 멀리 뛰고 얻는 기운을 그 속에서 받는다 하시니까 잔잔해지면 돛을 올리고 내가 큰 바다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지금은 쌓으실 때다 하시는 좋은 말씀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